할렐루야. 저는 오지성 티비를 운영하고 있는 유튜버 오지성 목사입니다. 저는 군산항 뜬다리 부잔교 이 호 앞에 와 있습니다. 에, 바닷물이 들어오게 되면 이 다리가 에, 뜬다고 합니다. 그리고 에, 물이 빠지면 다시 이렇게 가라앉는 이 다리입니다. 에, 그래서 에, 여기에는 아픈 이런 사연이 있습니다. 에, 일본이 우리 에, 대한민국을 침탈했을 때 에, 이 호남의 곡창지대에서 생산되는 모든 에, 이런 양곡 이런 것을 에, 이곳으로 에, 일본으로 해서 에, 반출이 되었습니다. 참 아프고 그런 수탈의 현장이 아닐 수 없습니다. 에, 이런 현장들이 지금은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예. 예, 여기 보면 군산항 예, 뜬다리 역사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예, 뜬다리 부잔교는 조수 간만의 차이가 큰 서해안의 특징을 살려 물에 뜰 수 있는 콘크리트 구조물로 정박시설을 건설한 다음 부두에서 정박시설까지 예, 다리를 만들어 밀물과 썰물이 상하로 움직이도록 한 선착장 시설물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일제가 전라도 곡창 지역에서 수탈한 쌀을 일본으로 송출하기 위하여 뜬다리를 제삼 차 축항공사 기간이 천구백이십육 년에서 삼십삼 년에 삼 기를 설치하여 팔천 톤급, 아 굉장히 큰, 아니 팔천이 아니라 삼천 톤급이네. 삼천 톤급 기선 삼 척이 동시에 접안할 수 있도록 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여기 군산항, 예, 여기 앞입니다. 예, 그래서 제가 오늘 좀 보여드리고 싶은 것이, 예, 이게 유엔 참전국, 예, 깃발입니다. 지금 바람이 없어서, 예, 이렇게 날리지는 않지만, 예, 이게 유엔 참전 십육 개국, 예, 깃발이 이렇게 다 놓여 있습니다. 예, 이탈리아, 예, 백이십팔 명이 참전했군요.
덴마크 육백삼십 명 참전했고, 스웨덴 천백이십사 명이 참전했고, 남아프리카 팔백이십육 명이 참전했습니다. 룩셈부르크 팔십삼 명이 참, 참전했습니다. 그 밑에 가로는 이제 피해 현황입니다. 그리스 사천구백구십이 명이 참전해서 칠백삼십팔 명이 희생을 당했습니다. 터키, 터키 만 사천구백삼십육 명 많이 참전해 줬거든요. 뭐 많든 적든 하여간 귀한 나라들입니다. 프랑스 삼천사백이십일 명, 캐나다, 아우, 캐나다 많이 참전했군요. 이만 오천육백팔십칠 명. 예. 오스트레일리아 예, 만 칠천, 호주죠. 호주 만 칠천백육십사 명. 예, 많이 왔네요. 예. 미국, 우리의 혈맹 미국 백칠십팔만 구천 명. 아, 백칠십팔만 구천 명. 예, 피해가 십삼만 칠천이백오십 명이 피해를 당했습니다. 이게 미국은 사실, 예, 우리 대한민국을 얼마나 많은 인원을 이렇게 보내주고 했는지를 알겠죠. 음? 그래서 우리가, 예, 유엔 이 참전 의료지원국이 백구십사만 천사백육십이 명, 예, 의료만. 예, 그래서 피해를 십오만 사천팔백팔십일 명이 피해를 받죠. 그냥 여기에, 예, 유엔, 예, 참전, 예, 평화비입니다. 예, 우리 대한민국 태극기, 자랑스러운 태극기. 예, 참 어마어마하게 우리 대한민국 참 희생이 많이 컸죠. 그래서 이 나라가 지켜진 거 아니겠습니까? 이 영국 오만 육천 명이 참전해서 사천구백팔 명이 예, 또 이렇게 희생을 당했습니다. 예, 네덜란드, 예, 그 다음에 뉴질랜드, 예, 지금 육이오 전쟁 유엔 참전국 현황을 제가 이렇게 지금 찍고 있습니다. 예, 필리핀, 예, 필리핀도 칠천사백이십 명을 보내서 삼백구십팔 명이 피해를 받습니다. 그 다음에 태국, 예, 아우, 태국 많이 보냈네요. 육천삼백이십육 명을 보내서 천이백칠십삼 명이 피해를 입었습니다.
벨기에 삼천사백구십팔 명을 참전해서 사백사십 명이 희생을 당했습니다. 그 다음에 콜롬비아 오천백 명 참전해서 육백삼십구 명이 피해를 입었습니다. 그 다음에 에디오피아 삼천오백십팔 명을 참전시켜서 육백오십칠 명이 피해를 받습니다. 인도 육백이십칠 명이 참전해서 피해는 없습니다. 노르웨이 육백이십삼 명이 참전해서 세 명이 피해를 받습니다. 제가 왜 이것을 지금 방송을 해드리냐면 이게 유엔 참전 십육 개국 모습입니다. 이런 희생들, 이런 희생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 대한민국이 오늘날 자유민주주의, 자유시장경제, 한미동맹, 기독교 입국론을 우리가 지킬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나라가 어찌 된 일인지 지금 여러분 굉장히 지금 이 자유민주주의, 자유시장경제, 한미동맹, 기독교 입국론이 이태로운 상황입니다. 군산은 이렇게 애국의 도시입니다. 또 이렇게 유엔 육이오 전쟁, 유엔 참전국 이런 현황을 이렇게 교육 차원에서 해놓은 것을 보면서 이 군산시가 애국의 도심을 우리가 직감을 할 수가 있고 이런 희생을 잊지, 잊지 않고 이렇게 해놨습니다. 이것은 다시 말해서 이 군산이 애국의 도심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육이오 전에 삼 일 만세운동이 일어날 때 사 일 후인 삼월 오일 한강 이남에서 호남 쪽에서는 최초로 만세운동이 일어났던 바로 지역이 군산입니다. 구암교회, 바로 구암동산에서 시작이 돼서 많은 희생을 냈고 또 많은 분들이 고초를 당했습니다. 이런 애국의 도시가 지금은 이렇게 나라가 이태로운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지금 잠을 자고 있습니다. 또 내 고향 전라도가 이렇게 다들 영적인 잠을 자면서 나라와 한국교회가 무너지고 있는 현실 속에서도 아무도 모르고 있습니다. 여러분, 구암교회는 전킨 선교사가 세운 교회입니다. 거기서 많은 애국자가 나왔고 거기서 삼 일 만세운동 사건이 사 일 후인 삼월 오일 이렇게 일어났지만은 이 애국의 도시가 정말 우리가 지금 국가보안법이 폐지안이 발의가 돼 있고, 또 차별금지법이 발의가 돼 있고, 또 평등법이 발의가 되어 있고, 주민자치기본법이 발의가 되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은 우리 자유민주주의 가치를 뒤흔드는 것이고 반성경적이고 반민주적, 반국가적인 이런 법률들입니다. 우리가 반드시 막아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 군산은 이렇게 유엔 참전국을 잊지 않고 이들의 희생을 이렇게 지금 다 해놨습니다. 예, 깃발을 보세요. 밤하늘에 어둠 속에 이렇게 비치고 있지만은 십육 개국 이렇게 깃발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군산은 애국의 도심을 우리가 직감을 할 수가 있습니다. 군산이 깨어나면 이제 전라북도는 깨어날 것이고, 전라북도가 깨어나면 광주광역시 또 전라남도가 깨어나서 정말 이 대한민국을 살리고 우리 한국교회를 살리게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 감사합니다. 예, 자, 이제 한번 예, 이 야경, 예, 바람 한 점 없네요. 참 이렇게 후덥지근한 날씨입니다. 예, 그럼에도 간간히 바람이 약간씩 미세하게 불고 있어서 이렇게 깃발이 지금 흔들리고 있습니다. 유엔 참전 십육 개국을 기리고 있는 이렇게, 예, 역사적인 현장입니다. 예, 참 우리 군산이 반드시, 예, 이 애국의 도시가 다시 한번 일어날 줄 믿습니다. 또 아펜젤러 선교사님이 이 군산 앞바다에서 순교하셨는데, 예, 이 군산 앞바다 바로 여기에서 순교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순교의 피가 흐르고 있는 이 군산시, 예, 정말 복음의 도시 또 애국의 도시가 반드시 회복되기를, 예, 기원하며 또 우리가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예, 여러분, 예, 고맙습니다. 우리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역사해 주실 것입니다. 이상 우리 군산시, 에, 바다 앞에 있는 십육 개국 유엔 참전국 육이오 참전 국가의 그런 현황을 제가 한번 유튜브로, 에, 담아봤습니다. 우리 군산시가 바로 이런 애국의 도심을 증명하고 있는 깃발입니다. 할렐루야. 이상 오지성 티비를 운영하고 있는 유튜버 오지성 목사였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